저희 센터는 경력단절 여성분들의 직업교육과 취업 지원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화 과정이나 도배나 바리스타 등 취업에 필요한 많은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교육을 진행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취업 지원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주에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여성들이 저희 센터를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직업교육부터 취업 지원, 사후관리까지 모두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센터 대표 프로그램이라고 하면은 바리스타 과정하고요. 그리고 도배기능사 과정, 그리고 한식 조리사 과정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게 어디, 어디라 그랬어요? C면이에요? C면, C면에 부직포를 치는데 밑에 하단 먼저 횡으로 치고 두 번째는 위에서 겹쳐주는 거. 그죠? 천정을 붙였어. 그 다음에 이 안에 커튼 박스 있어요. 요거 붙여요. 그죠? 그 다음에 A벽을 붙여요. 여기가 A벽이야. 그 다음에 C벽을 붙여요.
에서는 우유 사용하고 나서 많이 남을 걸 뻔히 알면서도 우유를 준비를 넉넉하게 합니다. 이유는 거품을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얘가 온도가 올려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완성이 좋은, 요게 완성 좋은 카페 마키아토예요.
그러니까 이제 근로자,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실업자들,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취업하고자 하는 청년들이라든지 꼭 이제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조류 쪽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죠. 안 돼가지고 뻥 터졌어. 시험장에 가서 어떻게 해야 돼? 그냥 해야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속은 잘 모르잖아. 그지? 응, 그래서 그냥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한 토막 되었을 거야. 그래서 이제 얘를 배를 갈르세요. 얘를 배를 갈라.
종전에는 다 남아 있지 않은 걸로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나오게 되어서 굉장히 이제 생각이 많이.
어떤 홈페이지든지 간에 항상 상단 왼쪽이나 오른쪽에는 이 홈페이지에 대한 로고 있죠. 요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뒤로 버튼을 계속 누르면 또 너무 많이 가 돌아가야 되니까 여기 위에 보면 여기 더블, 아이더블유씨라고 여기 있죠. 마크.
산속에서 들판에서 발견했던 찍찍이 풀이 좋잖아요. 찍찍 붙으니까 그 붙는 거를 응용해서 만든 거예요.
무슨 식, 네. 식충식물 잡아먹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제가 포대기. 포대기를 뒤로 하기가 너무 불편하잖아요. 앞으로. 진짜 발상의 전환이거든요. 우리는 그동안
네, 우선 저희 충북여성인력개발센터는 많은 경력이 단절된 여성분들이 찾아와 주시는데요. 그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면서 어렵고 힘든 점들을 이야기해 주시면 저희 상담사 선생님들이 일대일로 멘토링도 진행해드리고 원하는 프로그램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취업을 준비하시고 아니면 취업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거나 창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여성분들이 다 저희 센터로 찾아와 주시면 만족할 만한 지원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다리겠습니다. <laughs>